안녕하세요, 박코드입니다. 저는 현재 아마존에서 연 이십억의 매출을 내고 있습니다. 미국, 캐나다, 유럽, 일본 등으로 수출을 하며 시간적, 경제적 자유를 누리고 있습니다. 장교 출신이고 대기업 근무 경험이 있다고 엘리트 출신은 아닐까 오해를 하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말씀드리겠습니다. 퇴사하고 지금까지 정말 고생 많이 했습니다. 시도했던 사업들은 전부 망하고 마지막으로 찾은 것이 바로 이 아마존입니다. 많은 분들이 아마존을 레드오션이라고 얘기합니다. 하지만 모든 마켓은 결국 레드오션이 되기 마련입니다. 여러분은 레드오션에서 살아남는 방법을 배우셔야 됩니다. 사업을 처음 시작하고 월 천만 원을 번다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하지만 장담하겠습니다. 이 강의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월 백만 원 이상의 수익을 제가 책임지고 만들어 드리겠습니다.